미리, 아니 할 것도 없으니까 미리미리 넣어볼까? 이거 테두리 뜯어가지고. 내가 뭐 인게임에서 뭐 뜯어가는 실력은 없으니까. 이미 누가 넣었구나. 빠르네. 여기 홍련. 오, 잘 넣었네. 그러니까 캐릭터 스킨에 따라가지고 테두리 잘 넣었네. 여기다가 홍련이 프리즈로 빤딱이까지 한다? 와, 이게 아니스, 이게 수니스. 아니스, 수니스 둘 다 잘 어울리긴 하네. 근데 아무래도 모자 방향이나 그런 게 아니스 기본 SR 다리로 만들었다 보니까. 이거는 앨리스. 앨리스도 스킨 앨리스보다는 기본 앨리스 위주로 갖다가 좀 만들었나 보네요. 보니까. 근데 뭐 기본 스킨 따라가지고 만드는 게 맞지. 홍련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 지금까진? 라푼젤, 어우, 라푼젤 위화감이 별로 없다. 라푼젤 위화감이 별로 없는데? 그냥 테두리와 하나가 된 느낌? 근데 나는 못 쓰죠? 라푼젤이 없어서. <laughs> 아, 모더니아 1위 잘 어울리네. 왜 이렇게 머리가 커 보이지? <laughs> 붕대가 너무 큰. <laughs> 왜 이렇게 옆으로 넓어 보이냐?
크라켄을 격추하고 살아남는다.
라푼젤하고 아니스, 홍련이, 그러니까 홍련이 제일 잘 어울리네. 뭐 나와서 실제로 적용해봐야 알겠지만 이거랑 비슷하게 나오겠죠? 잘 어울리긴 해. 평가도 좋네. 야, 기본 스킨에 딱 맞춘 느낌이요. 홍련이 근데 딱 적당한 느낌이다. 테두리도 뭔가 얄쌍하면서 이제 홍련 특유의 그거 다 표현돼 있고, 모자도 간소화됐고, 홍련 이쁘잖아.
살아남는다.
애초에 홍련이 이쁘잖아. 그러니까 홍련 컨셉 잘 살리면서 잘했어요. 모더니아도 잘하긴 했는데 일단 여기서 그러니까 임시로 합성했을 때는 좀 이게 붕대가 너무 커. 붕대가 너무 커. 이거 뭐 근데 실제 인게임에서 나와봐야지 알긴 하겠는데, 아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봐서 그럴 수도 있어요. 실제 인게임 들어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거는 모더니아는 인게임 가면 좀 달라질라나? 모더니아 붕대 맞추려고 좀 확대한 느낌이라. 근데 이렇게 확대를 안 하면은 모더니아 머리랑 붕대랑 위치가 안 맞는다는 거니까 그렇긴 한데, 보면은 이거잖아요.
크라켄을 격추하고
여기 위에다가 붕대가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근데 인게임에서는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